안녕!
아롱다롱
아롱다롱 티비의 아롱이, 다롱이,
초롱이에요.
여기 어디예요?
할머니 집.
할머니 집 여기 놀이터 왔죠?
네.
네.
자, 초롱이가 한국에 와서 외숙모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자, 다롱이 저기 옆에 박스 좀 가지고 와주세요.
짜라라라라 짠!
자, 이거 뭔지 아세요?
펀라켓! 오!
자,
오.
유튜브에서 봤어요.
여자 친구들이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뭐예요?
이거는 열쇠를 이렇게 열고 열고 또 열어서 어, 안에 있는 액세서리를 만드는 거예요.
어. 그쵸? 이거 많이 봤죠?
네.
자, 그러면 지금 엄청 좋은 선물을 준비했는데 우리 다롱이가 그냥 줄 수 없죠?
주세요.
자,
주세요.
예.
제가 이 열쇠들을 숨겨서 누나가 찾으면 이걸 열 수 있게 할 거예요.
와, 키가 이렇게 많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다 모았어요. 네.
키가 엄청 예쁘다.
두 박스만 열었는데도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아롱이랑 초롱이는 여기서 준비하세요.
네. 네, 한번 숨겨볼게요.
엄마, 응. 너무 어렵.
이 거리를 이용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두 명은 지금 안 보고 있습니다. 또 다롱아, 어디까, 어디까지 가요? 엄마 여기 가야 된다고요? 엄마가 지금? 아, 이거 초등학교 이후로 이런 데 안 가봤는데. 잠깐만요.
아니다.
어, 다시 온다고요? 네. 일로 오세요. 아, 엄마 너무 힘든데요? 바닥에도 나요. 원래 등잔 밑이 어두우니까.
보호색.
제일 중요한 지금 열쇠는 여기 숨겼습니다.
등장 밑이 어둡다.
아, 지금 다 보호색에다 숨기나요? 이거 다 기억할 수 있겠어요?
영상에 다 담겨있잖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끝.
이렇게 넣으세요.
이제 누나 찾기 한번 봐볼게요. 와라!
나 찾았다.
벌써 찾았어요? 찾으면 보여주세요.
세 개.
벌써 세 개? 아롱이 몇 개 찾았어요?
여기 있어요.
벌써?
초롱이 누나 눈앞에서 놓쳤어요.
오, 또 찾았어요?
네.
오, 잘 찾는데.
눈앞에서 못 보는 보색.
보호색.
또 눈앞에서 못 찾았어요. 역시
보호색이 힌트인가 봐요.
딸기, 딸기 찾아야 돼.
어, 맞아. 딸기, 딸기.
빨간색. 빨간.
여기 근처에 있나 본데. 어디서 찾았어요?
여기.
어, 거기서 찾았어요?
네. 이런 데서.
어, 보호색이래. 비슷한 색 찾아봐. 비슷한 색, 초롱아.
알아요.
눈앞에서 놓쳤어요.
눈앞에서 놓쳤대.
초롱이 누나.
여기 있나 봐.
어? 아!
아닌데?
아!
이거! 아, 있다! 여기!
와, 찾았어요.
너 딸기 생각나, 채민아?
어. 이거.
힌트 줘요, 힌트.
어디?
초롱이 누나가 아까 찾은데.
어?
어, 거기.
어디 있을까요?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너무 어렵게 하지 말고.
요 거리를 이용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찾았다.
어디? 어.
아, 진짜 이거
세 개. 초롱이나. 음, 그렇게 많이 찾았어요?
어. 어.
자, 한번 열어볼게요. 비닐을 여니까 이렇게 열쇠가 나왔어요. 여기 제일 큰 열쇠가 나왔는데 이걸로 하트 모양을 찾아서 열어야 돼요.
네.
열어볼게요. 너무, 오! 열쇠가 나왔어요.
어, 어떡해. 어. 어, 소다.
오, 펭귄!
소다 나왔다. 아!
여러분들 여기 펭귄이 있는데 여기 위를 누르면 이렇게 열쇠가 나와요.
음.
저는 소다 나왔어요.
소다?
하고, 스시.
소시가 뭐야? 스시.
저는 마시멜로하고 캐리어가 나왔어요.
오. 오.
어, 나 강아지하고 파인애플.
음.
팝스클이 나왔어. 아이스크림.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이거 뭐지?
이거
어, 그거 약간 쌈밥 그런 거.
아.
이거 월남쌈 같은 그거.
이거. 끼기기기. 이거 로켓.
오. 어? 눈사람하고 캔디.
로켓하고 이거 어떤 아기 곰돌이. 이거 열을게요. 어. 와.
와, 신기하다. 또 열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은 자물, 자물쇠가 나왔어.
네, 이렇게.
이제 여기에 이렇게 작은 열쇠가 들어있어요.
아, 자물쇠예요?
저는 이거.
네, 그래서 이걸 여는 거예요.
음.
최종. 자, 마지막 거 한번 열어볼게요. 두두둥. 오, 우와.
설명서 들어있나 보다.
설명서랑 또 여기 목걸이. 여기 자물쇠 안에서 나온 이 조그만한 열쇠로 여기 최종 이렇게 제일 큰 거를 열었는데요. 여기서는 이게 스페셜한 거거든요. 이거 다른, 너 이거 나온 사람 아예 안 나왔지?
나. 아니.
초롱이 안 나왔고, 이거는 들어있을 수도 있고 안 들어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세 명이서 나눠 가질 수 있는 참이 나왔고요.
이건 전 팝콘.
또 이게 팔찌, 팔찌가 나왔어요. 저희가 이렇게 엄청 액세서리가 많이 나왔는데요. 이걸로 저희만의 팔찌, 목걸이를 만들어 볼게요. 저는 이렇게 캔디 꼈어요. 한번 착용해 볼게요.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쿠키에서 좋은 냄새가 나요.
진짜? 향기도 나요?
맞아요. 여기 설명서에서
나도 한번, 나도 한번
응.
여기 이 냄새 좋은 거 나왔어요.
맡아볼래.
근데 제가 이, 이거랑 나 이거 나오고 다른 거에서도 이거 나오고
아. 음,
난 로즈.
그렇게 됐어요.
향기도 나는구나.
오늘은 펀 라켓을 가지고 한번 보물찾기도 해보고 또 이렇게 저만의 디아이와이로 이렇게 팔찌랑 목걸이도 만들어 보았는데요. 저는 이게 좋은 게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고 향기도 나는 것도 있고 나만의 이렇게 팔찌와 목걸이를 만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강추! 여러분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안녕!